공탁금 찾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. 찾는 방법이 공탁금 수령서 작성해서요. 가서 가면은 바로 내줍니다. 공탁하는데, 자, 근데 1,000만 원 이하에 있는 경우 가까운 공탁에 가가지고 수령 공탁서를 제출하고 수령 통지서 있죠. 통지서 내고요. 바로 수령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1,000만 원 이상인 경우는 공탁 법원에 가셔야 돼요. 공탁한 법원, 이제 법원에서 통지서 갔을 거예요. 그거 가지고 그 법원에 가서 찾아야 됩니다. 또 안 가고 할 수 있는 방법 없나라고 하는데, 전자공탁 가입하면은 바로 가지 않고 되는데요. 절차가 번거로워. 좀 잘 인터넷이나 이런 거 잘 모르시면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요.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에 의뢰, 법무사는 못해요. 대리를 못하기 때문에 변호사 사무실에 의뢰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그때는 전에 우리 와이프 그 법률사무소 아신 보니까 고보경 변호사 인감도장, 위임장 요거 해가지고, 인감증명서하고요, 위임장에 인감도장 찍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줘야지 이제 변호사가 대리를 할 수 있어요. 다른 사람은 대리하기가 힘들어요. 법무사나 막 등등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, 가족 간에도 가능할 거예요. 가족 간은 그렇게 해서 진행할 수가 있다. 예. 공탁금이 만약에 채권 금액이다 등등 하면은 우리가 소송해가지고 추심이 됐다라고 하면은 추심신고까지 하는 게 좋습니다. 해당 법원에 추심신고 해야지 다른 채권자가 막 뜯어먹으려고 달라드니까 그런 것도 신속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. 여기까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채권 추심에 있어 보니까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.